진행.
오십이, 오십오,
오십이, 오십오,
오십오. 오십칠이요.
오십칠이요.
십오,
십오.
이십삼, 이십삼,
아니, 아니.
삼십구 다시 이 번.
오십삼 다시 이 번.
다시 뭐라고?
오십삼 다시 이 번.
그냥 오십삼 해주세요. 오십.
너 아까 삼십 몇?
삼십구 다시 이 번. 그 짱은 언제예요, 짱?
토요일날.
수요일. 아, 그래서 재밌다는 거구나.
왜 재밌지, 근데?
그건 잘 생각해보세요. 난 답을 찾았어.
<laughs> 답을 찾았다고?
B분의 A는 이의 이 루트 이 더하기 이 제곱분의 이의 이 루트 이 빼기 이 제곱이니까 위에서 아래 걸 빼면 이의 마이너스 사 제곱이니까 십육분의 일입니다. 이거 너무 좀 그렇다, 시원아.
네, 근데 왜 플러스 이가 돼요?
루트 이의 제곱이 이 아니야?
마이너스, 아, 비구나.
아, 아,
안 보이면 안경을 써.
저요?
매력 차이.
예, 안경 저기 학원 일 층에 겁나 싸게 팔아, 안경.
어, 진짜요?
응.
저 잘 보이는데.
수반 이렇게 막 보던데?
저 시력 좋은데.
너가 좋다고 생각하는 걸 수도 있어.
이응. 이응.
어떻게.